안녕하세요. 다육이랑 식물이랑입니다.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여기는 신길동에 있는 샘다육입니다. 창아이들을 영상에 담아보겠습니다. 너무 예뻐요. 자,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한번 봐주세요. 사장님께서 키우시는 요 창아이들인데요. 정말 환상적입니다. 요 색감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많이 다져졌어요. 자, 너무 예뻐가지고 얼마나 더 예쁘다고 할까요? 진짜 대단합니다. 진짜 탐이 나는 아이들이에요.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자주빛을 이렇게 띄고 있는데요. 아주 날을 세우고 있어요. 자, 이 색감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자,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. 굉장합니다. 이렇게 예뻐요. 요 예쁜 화분에 심어 놓으셨어요. 자, 오늘은 요 창아이들 모시고 힐링하세요. 너무 예쁜 아이들입니다. 자, 정말 예쁘죠? 이거 좀 보세요. 아주 빨갛게 날을 세우고 있는데요.
자, 여기도 이렇게 예쁜 분에 심어 놓으셨어요. 이 아이는 누구죠? 정말 예쁘죠? 오늘 필요했던 몸들 요 다육이 보시고 힐링하시라고 오늘 제가 요 예쁜 아이들을 이렇게 영상에 담아보는데요. 정말 다육이한테 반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셨나요? 자, 이렇게 깨끗하고 맑은 색을 띠고 있어요. 자, 요 아이 좀 보세요. 정말 예쁘죠? 와, 너무 예쁜 아이들이 많아요. 긴 시간 동안 이렇게 키우셔서 지금은 많이 이렇게 다져져 가지고 아주 예쁜 아이들로 이렇게 자랐는데요. 굉장합니다. 이것 좀 보세요. 오늘 하루가 피로가 싹 풀리는 것 같아요. 자, 예쁜 아이들 보시고 오늘 아주 피곤했던 하루를 다육이하고 이렇게 보시고 힐링하세요. 이 아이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자, 목대도 이렇게 아주 튼실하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좀 보세요. 와, 저쪽에 있는 아이, 이 아이는 누군가요? 와, 대단하죠, 이 아이. 이렇게 화분도 예쁜데 심어 놓으셨어요. 이렇게 종류가 많고요. 예쁜 아이들이 너무너무 많아요. 이 아이 좀 보세요. 와, 이 아이 좀 보세요. 이렇게 예뻐요. 연두색과 노란색과 빨간색이 조화인데요. 너무 아름다운 색을 띠고 있어요. 이렇게 이 아이 좀 보세요. 자, 시간 날 때마다 이 영상을 열어볼 것 같아요. 너무 예뻐서. 요렇게 예쁘게 다져져 가지고 색감이 예쁘게 물든 아이들인데요. 여기 샘다육에는 아주 오래된 아이들, 이렇게 창들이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많아요. 자, 이거 좀 보세요. 이 아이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자, 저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 아이 아주 예쁜 화분에 심어 놓으셨고요. 와, 이 아이 좀 보세요. 이렇게.
이 아이는 철화죠. 깨순이 같아요. 깨순이. <laughs> 이거 좀 보세요. 아, 완전히 오렌지 빛입니다. 자, 이렇게 정말 예쁩니다. 어쩌면 이렇게 다져져 가지고 오래돼서. 이 아이 좀 보실래요? 환상입니다. 환상. 자, 이 아이 좀 보세요. 이 아이들이 이름은 적혀 있지 않아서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요 철화 깨순이. <laughs> 너무 예쁩니다. 깨순이. <laughs> 자, 너무 예쁜 아이들입니다. 요거 좀 보세요. 요 색감 좀 보세요. 진짜 어떻게 요렇게 키우셨죠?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심어 놓으셨어요. 저 철화 물드는 거 좀 보세요. 요렇게 물들었어요. 자, 이 아이 아가도 물고 있고요. 언제까지 가죠? 저기까지인데. 이렇게 예쁜 아이들. 모르겠는데요. 자, 이 아이 좀 보세요. 너무 예쁘죠? 끝이 없습니다. 끝이 없어. 워낙에 많아가지고. 누구 찾으시는 것 같아요. 끝이 안 보입니다. 워낙에 예쁜 아이들이 많아서.
이렇게 도로변이라 좀 시끄러워요. 아우, 지나갔어요. <laughs> 맹맹맹 하면서 지나갔습니다. 이쪽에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있고요. 귀여워요, 이 아이들. 어마어마합니다. 이렇게 예쁜 분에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. 이렇게. 와, 여기도 철화인데요. 너무 예쁘죠? 와, 이렇게. 어마어마합니다. 아주 대단해요. 예쁜 아이들이 너무나 많아요. 자, 이렇게 많습니다. 자, 긴 시간 동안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려요. 자, 다음에 뵈어요. 안녕.